안녕하세요. 가평아줌마입니다. 오늘은 텃밭에서 마늘쫑을 뽑아가지고 마늘쫑으로 두 가지 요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마늘쫑 뽑다가 마늘이 하나 뽑혀가지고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조금 늙은 것 같은데, 그리고 마늘쫑 끝부분 다 잘라주고요. 마늘이 벌써 이렇게 마늘이 있어가지고 안에는 심지도 있고요. 마늘 심지는 버리고요. 한번 알맹이가 얼마나 됐나 한번 볼까요? 이렇게 마늘이 만들어졌네요. 벌써. 아직 작지만 이렇게 이쪽은 그냥 쓰고요. 뻣뻣한 건 버릴게요. 먹기 좋은 크기로 한 오 센티미터 정도로 이렇게 잘라주겠습니다. 나머지도 같은 크기로 잘라주고요. 마늘쫑을 살짝 데쳐 줄 거예요. 물이 팔팔 끓으면 소금 조금 넣고요. 잘라둔 마늘쫑 넣고 이십 초 정도 데쳐 줄게요. 파릇파릇해지고 살짝 익게, 그래야 금방 볶아지고 간도 쏙 배긴답니다. 바로 찬물에 담궈서 식혀두고요. 찬물에 헹궈서 체에 받쳐두고요. 먼저 간장으로 볶는 간장 볶음 한번 해볼게요. 달궈진 팬에 기름 한 수저 넉넉히 넣고요. 마늘쫑 넣고 살짝 기름 코팅을 해줄게요. 달달달 볶다가 살짝 익혀주고 어느 정도 익어지면은 여기에 굴소스 삼분의 일 수저 정도 넣고요. 진간장 한 수저 반 정도 넣겠습니다. 매실청 이분의 일 수저 넣고요. 물엿 한 수저 넣고요. 생수 한 수저 정도 넣어서 살짝 볶아주겠습니다. 달달달달 볶다가 어느 정도 볶아지면은 참기름 한 수저를 넣고요.
통깨도 톡톡톡톡 뿌려주고요. 골고루 섞어서 양념이 쏙 배기고 쫄깃쫄깃 꼬들꼬들해지면 정말 맛있는 마늘쫑 볶음이 완성입니다. 이제 마무리를 해서 담아 보겠습니다. 이제 고추장, 양념, 마늘쫑 볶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고추장 한 수저 크게 넣고요. 물엿 한 수저 넣고요. 진간장 한 수저, 참치액 삼분의 일 수저 넣고요. 고춧가루 이분의 일 수저 넣고요. 물도 한 수저 넣고요. 양념을 골고루 섞어서 조금 끓여주겠습니다. 참기름 한 수저도 넣고요. 통깨도 톡톡 뿌려주고요. 고루 섞어서 조금 국물을 졸여주세요. 양념을 졸이다가 이제 맛을 한번 보시고요. 부족한 간은 마저 하세요. 저는 물엿 이분의 일 수저 정도 더 넣겠습니다. 되직한 거 좋아하시면 고추장 조금 더 넣으시면 됩니다. 데친 마늘쫑 넣고요. 양념이 어느 정도 배기게 골고루 섞어서 잠깐 졸여줄게요. 너무 졸여지지 않게 어느 정도 살짝만 졸여주면 됩니다. 그리고 제가 마늘 하나 뽑힌 거 이파리 넣었는데요. 수확 시기가 다 돼서 그런지 조금 질기더라고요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